불법 공매도 단죄와 공매도 개혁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여전히 뜨겁습니다. 개혁의 기대를 받고 있는 이복현 원장님께서 과연 신한투자증권이란 검진 결과 드러난 환부에 메스를 댈 수 있을 것인가, 모든 투자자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신한금융그룹과 이복현 금감원장과 압수수색 혹은 전수조사라는 이 세 가지 키워드가 합쳐진 뉴스가 등장을 한다면 이복현 원장님의 정치 여정과 대중의 관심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것이고요. 우리는 왜 신한투자증권의 의혹을 갖고 이토록 의심을 하는가? 신한금융그룹의 모태인 신한은행이 명예로웠던 시절과 그 명예가 어떻게 훗날 훼손되었는지가 바로 오늘의 주제입니다. 오늘은 역사 콘텐츠고요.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신한은행은 일본은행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신한은행의 시작은 일본에 거주하는 한국인, 즉 재일교포들이 한국에 이제 금융권으로 진출을 한 케이스고요. 이 재일교포들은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한국이 일본의 식민지에서 해방이 되고 나서 한국에 엄청난 도움을 많이 줬습니다. 그때 한국이 가난하기도 했고 동포라는 이유로 이제 도와줬던 거죠. 상징적인 사건들이 6.25 전쟁 때 재일교포들이 자원 참전을 하기도 했고, 동경올림픽 때 한국이 참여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을 했고, 서울올림픽 때도 자금을 모아서 지원을 했고요. IMF 외환위기 때 무려 외화 송금 운동을 해서 도와줬습니다. 이거 외에도 도움을 준 사례가 엄청 많고요. 재일교포와 한국과의 관계는 이제 키워드로 보면은 애국심, 동포의 한민족, 이런 키워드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당시에는 한국의 경제가 발전하면서 이제 재일교포들이 이제 금융권으로도 진출하게 되고, 또 그 과정에서 생겨난 것이 제1 한국인 투자협회였다라고 합니다. 88 올림픽 때 제1 한국인 투자협회 이름으로 540억 원을 이제 모아서 지원을 했다라고 하고요. 어쨌든 한국이랑 재일교포랑 관계는 이제 피를 나눈 형제 그 이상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제1한국인 투자협회의 초대 회장이 바로 이건희 회장이 아니라 이희건 이제 회장이었다라고 합니다. 이분이 이제 신한은행의 설립자이시고, 이희건 회장이 재일교포 340명을 모아서 250억 원의 자금으로 시작을 한 것이 신한은행이었습니다. 설립 당시에 신한은행의 모토가 금융을 통한 한국 경제발전의 이바지였다라고 합니다. 이때가 1982년이고 한국 최초의 민간은행이었다라고 합니다. 원래 이제 고향을 떠난 사람들이 애국심이 더 많은 법이죠. 더 애국에 대해 유난하기도 하고, 또 일본은 이제 지리적으로 가깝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모국을 지원하기도 하고, 또 여러 분야에서 사업으로 확장을 하기도 한 건데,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전후에 일본 경제는 워낙 좋았기 때문이고, 또 한국 경제는 워낙 박살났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일교포들의 자금력이 이제 탄탄했기 때문에 모국에 계속 진출을 했던 그런 배경이었던 거죠.
이게 어떤 분위기였냐면은 일본 입장에서는 자꾸 재일교포들이 한국으로 돈을 가지고 나가니까 국외 반출 자금의 개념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일교포들의 이제 이런 행보를 일본이 굉장히 싫어했다라고 하고, 또 재일교포 입장에서는 일본의 눈치가 보이다 보니까 이제 돈을 옮길 때 돈가방에 돈을 꽉꽉 채워 넣어가지고 외화 반출 블랙머니의 형태로 들여온 자금이 그렇게 많았다 하더라. 이런 아름다운 역사를 가진 은행이 바로 신한은행이고, 이 역사가 곧 신한의 명예인 거죠. 가난한 모국의 국민을 돕기 위해 시작했던 재일교포들이 만든 신한은행을 왜 국민들이 현재까지도 이렇게 신뢰를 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제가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너무나도 고마운 그런 은행이고, 또 정말 신한은행이나 재일교포가 없었더라면 한국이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마저 들고, 국민들이 사랑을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이것이 바로 신한은행의 역사이고, 태생만 봤을 때는 일본 기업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을 것이다. 이게 첫 번째 질문에 대한 저희 개인적인 대답이고요. 신한은행의 탄생 배경을 이제 알아봤는데, 이제 세상의 모든 것이 변하듯이 신한은행도 역시 내부적으로도 그렇고 외부적으로 한국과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큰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제 첫 번째 변화는, 신한은행의 첫 번째 변화는 이제 애국심으로 똘똘 뭉친 최초의 창립 멤버 340명은 승계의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5천여 명의 주주로 늘어나게 되는데, 후세인 거죠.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합은 17% 정도라고 합니다. 승계가 되는 과정에서 이제 지배층이 재일교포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지만, 이제 그들의 마인드적으로 과연 선대만큼 한국에 대한 애정이나 애국심이 있을까? 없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원래는 이제 간친회라는 이름의 이제 신한금융그룹의 모든 중대사를 결정하는 재일교포로 이루어진 원로 모임이 이제 신한금융그룹의 컨트롤 타워이자 재일교포 창립 멤버들의 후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변화가 생긴 것이 한국의 국민연금도 이제 신한금융그룹의 지분을 확보하면서 영향력이 이제 크게 생긴 부분이 있고, 약 10% 정도의 지분을 확보하면서 단일 조직으로는 최대 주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세력이 등장을 하는데, 신한금융그룹이 홍콩계 사모펀드로부터 1.2조에 달하는 투자를 유치하는 과정에서 그룹의 방향성과 권력의 갈래가 생기면서 지배구조에도 큰 변화를 겪게 되는데, 참고로 홍콩계 사모펀드들의 지분율은 간친회 멤버 다 합친 지분율에 버금갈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분을 물려받은 재일교포 후손들이 권력의 한 축을 갖고 있고, 또 외국계 사모펀드 기관들이 또 한 축을 차지하고 있고, 또 한국의 국민연금과 개인 투자자들이 차지하는 비중까지 이렇게 복합적인 지배구조로 변이를 하게 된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희건 선대회장이 신한은행을 창립하는 동시에 선포했던 금융을 통한 한국 경제 발전의 이바지라는 목적 의식이 남아있는가 라는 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그래서 신한은행은 일본은행이다? 라는 질문이 크게 의미는 없다라는 겁니다. 일본은행이든 아니든 지금 현재 신한을 지배하는 지배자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데 그 생각이 한국 경제 발전의 이바지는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금융을 통한 한국인들의 자본 수탈에 더 가깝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신한그룹은 이제 체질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겁니다. 과거의 명예를 앞으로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형태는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회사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의 말에도 또 일리가 있는 게 현재 신한금융그룹의 회장이 진옥동 회장인데 오사카 지점에서 무려 18년을 근무했다라고 합니다. 이전 회장도 오사카 지점장이셨고요. 이런 식으로 해야지만 회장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간친회의 필수 요구 사항 같은 건가 봐요. 진옥동 회장은 일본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신한은행을 일본에서 입사한 것도 아닌데 차장 진급과 함께 일본 오사카로 발령이 나고 일본에서 살면서 근무한 게 무려 18년이라는 겁니다. 재일교포 주주들의 두터운 신임을 기반으로 이제 회장에 선임이 되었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일본 회사라고 하면은 그럴 수도 있다. 뿌리도 재일교포들이니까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현재 상황에서 일본 회사냐라는 질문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저의 초점이 뿌리나 국적이나 이런 데 있는 게 아니라 신한금융그룹이 한국인 투자자들을 상대로 저지르고 있는 수탈과 약탈에 대한 책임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순전히 일본 사람들은 아니라는 거죠. 일본이란 국가 차원에서 이제 한국의 자본을 약탈하는 개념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것이 오늘의 주제이고 이제 좀 들여다본다면은 2020년 9월에 1.2조 홍콩계 사모펀드 투자 유치라는 뉴스가 나오고 이런 행보에 대해서 이제 신한금융의 황당한 자본 활용 논리라고 업계에서 평가를 했다라는 거죠. 주가 2만 원대에 팔아서 3, 4만 원대에 자사주로 되사오는 격이라면서 겉만 보면 이제 황당한 전략이라는 건데 사실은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제 유상증자의 목적이 우군이 될 새로운 주주 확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여기서 우군이라는 개념이 핵심인 듯하고 회사의 우호적인 세력이기 때문에 손해를 감수하고 지분을 제공한 것이고, 즉 새로운 수익 모델을 가져와서 회사에 이익을 가져다 줄 우군이라는 거죠. 과연 홍콩계 사모펀드들이 신한금융그룹이 기대하는 이익을 어디서 어떻게 어떤 전략으로 가져다 줄 수 있었을까? 그리고 홍콩계 사모펀드라는 세력들은 다름 아닌 베어링 프라이빗 이쿼티 아시아, 줄여서 베어링 PEA이고요. 어피니티 에쿼티 파트너스라는 이름의 홍콩계 사모펀드입니다. 얼핏 외국 금융사처럼 보이지만 이 회사의 대표들은 박영택 어피니티 회장, 김한철 베어링 PEA 대표, 즉 홍콩계 사모펀드의 정체는 한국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른바 검은 머리 외국인들이라는 겁니다. 이들이 왜 신한금융그룹의 우군이고 이들은 신한금융그룹의 어떤 이익을 어떻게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인가? 저의 뇌피셜이 아니라 이제까지의 뉴스들을 기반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신한금융 사외이사 4명 추천, 재일교포 힘 빠졌다. 신한금융지주가 사외이사 구성을 재편하는 과정에서 홍콩계 사모펀드 출신의 사외이사가 늘어나면서 재일교포 출신의 비중은 낮아졌고 고로 재일교포의 신한금융그룹에 대한 영향력이 줄어들었다. 신규 사외이사 후보를 보면은 이용국 후보 어피니티 이쿼티, 최재붕 후보 베어링 프라이빗 에쿼티, 역시 홍콩계 사모펀드 소속인 한국인들의 이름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신한금융그룹이 일본 회사냐라는 질문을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일본인이 아니라 한국인이라고 해도 한국의 개인 투자자들을 수탈하는 게 전략이라면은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홍콩계 사모펀드에게 어떤 실력을 기대하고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신한금융지주는 견고했던 재일교포 주주들의 지배력이 약해지는 무리수를 감수해가면서까지 새로운 우군을 확보한 동시에 그 과정에서 외부에서 보면 큰 손해를 감수했고 그래서 이해가 안 간다라는 황당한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신한금융과 관련돼서 터지는 뉴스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신한금융그룹의 도덕적 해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이르렀다라는 게 결론인데, 2021년 신한금융 사모펀드 사고, 2022년 공매도 1위 신한금융투자, 2022년 신한금투 압수수색 이탈리아 헬스케어 펀드 관련, 2023년 공매도 앓이 연이은 규정 위반에 시세조종 의혹 제기도, 2023년 신한투자 반복적 공매도 규정 위반은 높은 수수료 이익 때문, 시세조종 야기, 신한은행의 압수수색 뉴스도 있었고요. 그냥 구글에서 방금 찾은 뉴스가 이 정도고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심각한 사건은 에코프로 이동채 전 회장의 계좌를 해킹했다라고 하면서 에코프로 주식을 매도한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해킹 IP를 추적해본 결과 중국, 홍콩, 싱가포르 등 주로 해외 공매도들 활동하는 지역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동채 전 회장의 계좌가 신한투자증권의 계좌라고 적시했다가 새벽 4시에 수정이 된 정황도 있고요. 그리고 증권가 사람들은 다 공공연하게 신한투자증권의 계좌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심각한 도덕적 해이가 아닐 수 없고요. 그 전에 무리한 공매도와 숏스퀴즈로 인한 큰 손해랑 연결이 되는 그림이라는 거죠. 어쩌다가 불법 공매도가 회사 매출의 큰 파이를 차지하게 되었나, 전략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렇다 보니까 신한은행은 금융사고 최다은행으로 최근 5년 동안 총 210건의 금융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가 되었다. 횡령 및 유용이 114건, 사기가 67건, 배임이 20건, 도난 및 피탈 9건. 은행별로 봐도 신한은행이 금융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 은행이라는 불명예스러운 타이틀을 가지게 됐다고 합니다. 신한금융그룹이 일본 회사든 홍콩 회사든 한국 회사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단지 한국이 금융법도 느슨하고 불법을 저질러도 처벌이 약하기 때문에 일본이나 홍콩 혹은 싱가포르에서 외국인이라는 가면을 쓰고 불법을 저지르는 것에 대한 도덕적 행위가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 이에 대한 경각심이 필요하며 불법 공매도를 전략으로 활용하는 금융사를 색출해내고 처벌하는 것이 1700만 명의 투자자가 이복현 금감원장님께 기대하는 모습이 아닌가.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